송나라 원풍 말년에 황주 도화동 사는 봉사 한 사람이 있는데 성은 심이요 이름은 학교라. 누대 명문 거족으로 명성이 자자터니 가훈이 불행하여 30전 알맹하니 낙수청운에 발자취 끊어지고 일가 친척 멀어져 뉘라서 봤더리요. 그러나 그 안에 곽씨 부인이 있는디 또한 현철하야 주남 소남 관저시를 모르는 것 전혀 없고 백집사 가감이라. 싹을 받고 품을 팔제 싹바느질 관대도보 애구장의 징용이며 섭수쾌자 중치막과 남녀보구 잔위비질 상칭질 꺾음질과 매울뜨기 꾀땀이며 고두누비 솔올리기 만검 꾸며 가끈접기 배자토수 버선 행전 고대 허리 뒤당임줌 집산지 양낭 필랑 휘양폴 지복건 풍채이며 전에 주위 가진 금침 베개모 쌍원앙 수도놓고 생모사 학대흉배 합기록이 궁초공단 수주산 윤왕 갑사 운문토주 갑주 분주 표주명주 생초 동견 초포 부포 황저포 춘포 문포 제출이며 삼배백저 극상세목삭을 받고 마토짝이 정황적배 침향우색 각색으로 다 염색거기 초상난입 원삼제복 혼장대사 음식 숙정 가진 재편 중계약과 밥산 과자류 다식전 냉면 화채의 신설 보며 각각 찬수 약주 빚기 숙파련 봉오림과 배상허기 고행지를 잠시도 놓지 않고 수죽이 다진 도록 품팔아 모일 적에 분모아 돈 짓고 돈 모아 양 만들어 양을 지어 관돈 된일 수책의 창의편을 이웃집 사람들께 착실한 곳 빚을 주어 실수 없이 받아들여 준 주시향 봉제사 안 못 보는 가장 공경 시종이여 이런 상아일이여 사람들. 곽씨부인 어진 마음 뇌안이 칭찬하리. 하루난 심봉사 먼 눈을 번뜩이며 여보 마누라, 마누라는 천생의 무삼재로 이 생에 나를 만나 한시 반시 놀지 않고 어린아이 받들듯이 날 공대하니 나는 편타할지라도 마누라 고생살이 도리어 불안하오. 사는 대로 살아가되 지원할 일이 있어. 우리 연장 40이나 스라일점 혈육 없어 조상 향화 끊게 되고 우리 내외 사후라도 초종장사 소대기며 연년이 오난 길 뉘라서 받드리까. 우리가 40 후에라도 명산 대찰 신공이라도 들여 남녀간에 나와봤으면 평생 한을 풀겠구만. 곽씨부인 이 말 듣고 공손히 대답하되 가군우 경대하신 마음 몰라 팔설치 못하였더니 지금 말씀 그리 허오니 지극신공어오리다.
옛글에 하였으되 불효 삼천부후유대라 하였으니 품을 팔고 뼈를 간들 무슨 일은 못하오리까. 그 정성껏 빌어보. 곽씨 부인 그날부터 품 팔아 모인 재물 웬갓 공을 다 드릴제 명산대 촬영신당과 공묘종사서광사며 석불미륵 서계신디 허유허유 다니시며 가사시주 인등시주 창호시주 시방불공 칠성불공 난불공 가지가지 다허오니 공든 답이 무너지며 신든 난기 꺾어지랴 갑자사월 조파이랴 한 꿈을 얻은지라 서익이 반공하고 우체의역 농터니 하나로 선녀 하나 북경으로 내려올제 머리 위에 화관이요 몸에는 원삼이라 개화까지 손에 들고 부인전 배례하고 곁에와 앉는 거동 뚜렷하 달정신이 산상의 솟았난 듯 남의 환음이 해중어 다시 온 듯 심신이 황홀하여 진정기 어렵더니 선녀의 고운 태도 곧 7월 반개하고 새옥성으로 말을 한다.
소녀는 서황 못 다리려니 반도진 상가는 길에 옥진비자 잠깐 만나 수어 수작을 없다가 시가 조금 늦은 고로 상제께 득죄하여 인간은 애치심에 할 바를 몰랐더니
그렇지.
대상록은 후도부인 재불보살석가님이 백으로 지시하여 이리 찾아왔사오니여 비여기소서.
제.
부마로 달려들어 노래여 깨달으니 남가 일목이라.
에.